불편한 변비, 집에서 쉽게 해결하는 방법. 변비, 왜 생기나요? 식이섬유 부족, 수분 섭취 부족, 운동 부족, 스트레스. 현대인의 생활 습관이 주범이에요. 단순히 불편한 증상을 넘어 장기적으로는 대장 건강에 영향을 미친답니다. 물 한 잔의 마법. 하루 여덟 잔 이상의 물을 마시면 대변이 부드러워져요. 특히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따뜻한 물 한 잔은 장 운동을 촉진하는 데 효과적입니다. 식이섬유가 답이다. 현미, 통밀빵, 견과류, 시금치, 고구마, 푸룬, 키위. 이런 식품들은 장 운동을 활발하게 해줘요. 특히 키위는 하루 두 개면 변비 해소에 충분하답니다. 움직이면 장도 움직인다. 하루 삼십 분 걷기, 복부 강화 운동, 요가의 트위스트 자세는 장 기능 촉진에 탁월해요. 규칙적인 운동은 변비 예방의 핵심입니다. 복부 마사지로 장 깨우기. 배꼽 주위를 시계 방향으로 오 분에서 십 분간 마사지하면 장 운동이 활발해져요. 아침 공복에 하면 더 효과적입니다. 천연 변비 해결사. 민들레차, 우엉차, 생강차는 소화를 촉진하고 장 건강을 개선해요. 올리브 오일 한 스푼을 아침 공복에 먹으면 장 윤활 효과가 있답니다. 규칙적인 배변 습관이 중요. 매일 같은 시간에 화장실에 가는 습관을 들이세요. 아침 식사 후 십오 분에서 삼십 분은 배변의 황금 시간입니다. 더 자세한 내용은 건강노하우 채널의 전체 영상에서 확인하세요.